저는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사회를 맡은 김하용입니다. 또 하나의 주인공이죠. 너무나도 아름다운 우리 신부님의 입장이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주인공 신부 입장. 이어서 신랑 신부님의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는 혼인서약의 시간이 있겠습니다. 이 혼인서약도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직접 작성하고 준비하셨다고 합니다. 어떤 혼인서약이 준비가 되어 있을지 여러분 큰 박수로 함께 청해 듣겠습니다. 다음은 오늘의 메인 이벤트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. 바로 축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오늘 축가는 먼저 신랑의 친구분이신 김준현 분께서 김건모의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라도를 준비하셨다고 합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함께 청해 듣겠습니다. 부모님께 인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신부 측 부모님께 인사하겠습니다. 찾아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저희 행복하게 예쁘게 잘 살겠습니다. 내빈께 인사! 좋습니다. 자, 신랑 신부 아름답고 멋진 미래를 향하여 힘찬 행진!